뽕!
네, come on.
Come on!
네, 아주 오랜만에 저희가 송암을 또 찾아왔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한가위 잘 보내셨나요? 네, 송편 좀 먹었어?
아, 많이 먹었지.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너무 좀 후덕해, 후덕하게 나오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되는데.
어, 어, 어. K리그가 한동안 없어서 물론 축구 국가대표 그 예선도 있었지만 충족이 되지 않았어.
네. 음.
좀 올해 K리그가 이렇게 핫하다. 나조차도 K리그 좋아했지만 올해처럼 이렇게 어, 손꼽아 기다린 적은 없었는데 어, 진짜 너무 기다리는 내내 너무 힘들었고 오늘 드디어 어, 제주전을 시작으로 다시 또 경기가 펼쳐집니다.
정말 부흥기를 맞이한 것 같아, K리그가.
어, 마지막 경기는 그 승리로 장식을 했고 오늘 제주전인데
그렇죠. 네. 지금 순위권은 좀 아래에 있지만 그래도 선수들만 따져보면은 좀 강력한 팀이거든요.
음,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때. FC 라인업을 봤을 때 뭐 지금 저번 경기 정말 벽을 만들어준 발렌티노스 선수 오늘 또 다시 선발로 나오고 공격진에도 또 조재환도 있고 이영재 선수 많기 때문에 오늘 한 2대1 정도 승리를 난 예상을 해.
아, 그렇지. 병렌티노스. 음, 음, 아.
어, 2대1.
상대팀이 아무래도 하위권에 처지는 제주라서 오늘 손쉬운 승리도 예상이 되는 반면에 그때 이제 석순이 없었지만 내가 김 PD랑 둘이 여기 왔을 때 당연히 이길 거라 생각했죠.
음.
그날도 당연히 이길 거라 생각했지만 정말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제주한테 1대 0으로 패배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역시 K리그는 몰라.
어.
석순이 말대로 K리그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 오늘도 방심을 절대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어 제주도 그 안현범 선수라고 있어.
그치. 음.
어, 안현범 선수라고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경찰청에서 복무를 마치고 제주로도 복귀했고 어, 그리고 어, 엄청 달리기 주력이 좋고 어, 공격력이 좋은 어, 측면 자원이기 때문에 안현범 선수 조심해야 되고 뭐 윤일록 어, 역시나 제주의 최고 어, 지금 에이스니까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어. 오늘 또 선발로 나오, 나오더라고. 어. 음. 음, 그치. 그래서 형은 오늘 제주전 몇 대 몇?
나는 오늘 일단 우리 팀이 실점은 할 것 같아.
아, 발렌티노스 선수가 나왔는데?
어, 제주가 공격력이 이렇게 약한 팀은 아니야.
어, 그치, 뭐.
그리고 마그노라는 선수가 굉장히 강원한테 강해, 진짜로.
음.
또 이제 윤일록도 워낙 물이 올랐고 해서. 어, 근데 오늘 득점은 제주도 내가 볼 땐 수비가 그렇게 강한 팀은 아니다. 그래서 또 2대1 내지 3대1.
아.
예.
그 저희 구독자 분들 중에 한 분이 이제 준비한 뭐 이벤트 같이 준비한 게 있더라고.
음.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제 나르샤에서 활동하시는 분인데 그 오늘 경기에서 야광 팔찌를 나눠준다고 합니다.
음,
좀 일찍 저녁 경기에서 했을 때 했으면 좋겠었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긴 했거든.
음.
그러니까 뭐 김 PD랑 해서
이거 우리도 하고 우리가 이제 경기장에서
자 이렇게 주황색 어, 팔찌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관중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면은 이쁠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우리는 한 두 개씩은 찾자고. 음, 두 개씩.
음. 5시 경기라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다음 성남전 성남전 원정에서는 그날은 또 밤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받으신 분들은 꼭 다시 한번 가져가시거나 요런 거 하나씩 받으시면은 성남전에서는 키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음. 어. 그치. 음. 그치. 어. 우리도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딱 이렇게
음. 준비해주신 분이, 아, 진짜 열정이 있으신 거지.
음
음. 쉽, 쉽지
그 개인 그럼
역시가
않거든, 쉽지 않아.
개인 사비 들여서 이렇게까지 강원을 위해서 하신다는 게
그럼, 음. 뭐 구단에서 해준 것도 아니야. 이거는 진짜 그분께서 사비로 이렇게 해주신 거랑, 어, 진짜 리스펙. 강원 팬분들 진짜 리스펙 하실 분들 많아요. 진짜.
좀 열정 넘치는 분들 진짜 많아요.
우리도 많이 배워야 되고.
근데 니네 둘 다 뭐해? <laughs> 뭐 옆구리에 뭐 묻은 거 아니야?
아유, 아 서로 해주기 하자.
아, 서로 해주면 되겠다, 이거.
아 서로 해주기 해. 아, 아.
그레이트 유니온 몰라. 가까이 와서 한 번만 보여주자.
아, 좋은데요?
음 너무 이쁘네.
이거는 들고 이렇게 우리가 하겠습니다.
음, 음,
이 야광 팔찌가 또 승리를 승리로 이끌어줄지.
음.
근데 좀 아쉬운 건 오늘 제주야. 제주도 주황색인데.
아니죠.
어.
제주는 이제 감귤 색깔도 있고 예, 그
아, 저 화합으로.
음.
어, 아니, 아무튼 어, 이거 준비해 주신 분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한번 오늘 열심히 저희도 오랜만에 왔으니 경기장 왔으니까 신나게 스트레스 풀고 응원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네 가보시죠. 출발. 이 화이팅 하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강원FC 화이팅!
지금 경기장을 들어왔는데 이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로 좀 햇빛을 가리려고 좀 가져왔습니다. 아.
어, 오늘 이쁘네요. 강원도민 프로축구단 심플합니다. 오늘 아주 햇빛 가리기로 딱 써야 될 것 같아요.
그 강원 선수들 약간 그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
어, 오랜만에 낮 경기 힘드네요. 그래서 이 엽서도 나눠주는데 이렇게
심플하죠? 이렇게.
이쁩니다. 대구 전용구장은 이렇게 해가 안 비치겠죠?
부럽네요.
그라운드로 심판 그리고 양팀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9, 8, 7, 1.
오래 기다렸습니다.
예, 아, 드디어 강원 제주를 만났는데 오늘 어떤 플레이를 할지.
하나원큐 K리그1 2019 강원FC 대 제주유나이티드의 전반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관중 여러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저희가 저번 경기 저 위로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거기는 현장감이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이야.
그냥 거기서 경수볼을 뭐 간접적으로 체험해보기는 좋지만 현장감이 또 우리는 생명이잖아 또.
어. 음. 그리고 상대팀한테 이거 우리 전술을 너무 오픈시켜주지 말고.
아, 그렇지, 그렇지.
사실 우리는 여기가 좋지 찍기는. 근데 이제 그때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혹여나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면 안 되니까 올라갔는데 최대한 관중 여러분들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여기서 촬영을 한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어, 조심해야 돼, 아빠. 그렇지, 조재현 보고.
아 든든하죠 발렌티노스? 좋아. 가자 가자투. 오. 오 패스 좋았어. 코너 코너 코너.
와, 그렇게, 그렇게.
오 패스 아주 날카로웠어.
아, 빨래줄처럼 쫙.
아 멋있어.
투지 좋아요, 투지 좋아요. 좋다.
좋아.
아 오늘 경수볼 제대로다.
오 뚫었다. 아 저건 잡아줬어야죠. 마그노가 강해요 강원에. 오 윤일록 좋다. 오 나이스다. 와! 와 오졌다 와!
야, 이영재 크로스!
오! 와 오졌다.
아, 이영재 크로스 미쳤다, 진짜.
오.
또 그거를 잘 받아먹은 김지현 선수.
딱, 이- 딱 이영재가 김지현 위치 딱 보고 한번 딱 스캔하고 그냥 바로 올려주는데 이건 골다, 어.
아, 오. 그냥 공이 떠나자마자, 아, 이건 됐다. 와.
딱 걸어가는 간격 딱 계산해서 딱, 아.
어. 진짜, 와, 멋있는 골 나왔다.
야, 그냥 터치만 해서.
아,
근데 김지현도 욕심 안 부리고 살짝 또, 와, 반대, 반대, 어.
그거를, 어. 탁, 어. 딱 위치만, 위치만 딱 하고, 와.
아, 죽였다.
아, 오늘 지금 강원이 20분 전에 한 골이 들어가는데 오늘 대량 득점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이 분위기면.
쿵, 짝, 쿵, 짝. 다시, 그렇지.
진짜 포백인데 나카자토 위치가 진짜 너무 너무 공격적이라서 거기에 이영재도 있고 너무 잘하네.
어. 마그노, 누가 마그노? 어. 아, 좋아.
그렇지.
오!
아유, 가자!
이영재! 아! 아유! 아유, 씨.
아, 아, 이거, 아, 너무 아쉽다.
이걸 못 건디나. 아. 조지현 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다. 아! 골대 맞았어.
아이고.
아, 오늘 잘해. 아, 패싱이 좋아.
오늘 확실히 마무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패싱. 형이 말한 패싱.
어.
그리고 정말 긍정적인 건 사이드 공격이 드디어 이제 되고 있어, 강원이.
어.
와.
오늘 크로스가 좋아.
어.
안정적인 수비, 뭐 사이드도 사이드, 뭐 페- 어, 엄청 좋고.
크로스도, 와.
이제 완전 강원의 기세죠.
또 크로스 가나요, 크로스? 어! 아!
아! 아, 쇄도가 없네요. 제주는 못 나와. 공을 잡아도, 어.
진짜 압도적인 경기하고 있다.
그래 봐. 다 무조건 뺏겨.
그래서 지금 정승현이랑 김지현도 엄청 압박을 엄청 해주니까, 음.
어. 오늘 그 포지셔닝이 되게 좋아.
어 맞네요.
어.
음.
자, 왼쪽 나카자토 다시 한번.
그렇지.
아 진짜 막 지금 아 공격 입장에서 진짜 죽어나 역습 못하니까 힘들어서 낙하저트 먹다가 지금 못, 못 나가.
남준재 선수 미칠라 그러죠?
아.
어 일로 공 올 것 같은데 어 일로 올 것 같은데 스태프들이 뭐 하는지
저 공 빼줘야 될 텐데요.
음. 어, 이제 가네요.
어 빨리 나와야 돼 빨리 나와야 돼 빨리 나와야 돼
좋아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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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없어 없어
아, 발렌. 가자.
됐다, 됐다.
재환아, 가자.
가자!
와, 완전 제쳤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주면 안 돼요, 업이야.
빨리 나와
아. 아, 요즘 조지안이 조금 많이 좀 떨어졌어, 폼이. 안현범 조심해야지.
우와. 마그노 안 돼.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오. 아, 한국영.
그렇지!
국대 가야 돼, 진짜. 그래, 이영재 가자.
자, 이영재 또 크로스 있나요? 가나요?
아! 아, 이영재 미쳤다.
야, 이영재 미쳤다. 와, 미쳤다, 이영재.
아, 이영재.
와.
아.
또 이영재, 김지현! 콤비에 또, 아, 골이 나왔어요.
와. 진짜 강원의 지단.
와, 이영재 미쳤다, 진짜.
아.
와.
진짜 이영재 지단이야, 지단.
와.
자, 저런 저런 분이 우리를 구독해주고 있다는
아, 오늘 진짜 강원 공격력 장난 아닌데요, 오늘.
아, 진짜.
지금 36분인데 2대 0입니다.
득점의 주인공은
또 김지현인가?
아, 김지현이에요.
김지현.
오늘 두 골 모두.
이영재, 김지현 라인이 오늘 너무 좋아.
아, 우리 수비 콤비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김호규, 김호규.
아이고.
어, 안 돼. 아길라르 슈팅이 좋아요. 조심해야 돼요.
아, 나이스.
아.
김호주.
자, 전반
아, 전반 마무리.
종료됩니다.
게임 종료되었습니다.
2대 0으로 전반이 끝났습니다. 아, 우리도 지금 매우 고생 중인데 좀 쉬고 옵시다. 아,
아! 됐다!
아. 지금 타 경기장에서 인천이 서울을 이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네. 제주를 잡아주면은 인천도 또 이제 서울 한번 잡아주고 서로 이제 상부상조 하는 거죠.
그지? 아, 품맛이라 그러나요?
예.
만약에 인천이랑 제주랑 되면은 승점 차가 그럼 4점 차로 벌어지는 건가?
그렇지.
제주는 지고 인천은 이겼다고 친다면
그치, 이대로 경기가 끝난다면, 어.
저희는 그러면 서울을 2점 차로 아주 바짝 딱 쫓아가게 되고 인천이 이기지 못해도 이- 비기기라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인천 화이팅!
파이팅.
기가 막혀. 아.
그렇지. 아 오늘 아주 그냥 다들 날라댕겨.
와.
내친 김에 내친 김에
어! 아!
와! 와, 또 이영재였는데. 와.
아!
이영재가 그냥 떠먹여줘.
음.
다.
아, 이영재 어시스트 해트트릭 할 뻔했는데.
그러니까 아.
막아줘야 돼.
누가 마그노? <laughs> 계속 시도하고 있는데
아, 난 좋은 흐름이야, 그냥.
제 컨디션에서 찍을 수 있겠습니다. 아, 너무 지금 열악했어요. 환경이.
경기 반을 못 봤어.
어.
아, 이영재, 아.
와, 진짜 오늘 너무 좋다, 컨디션. 와.
다시 한번 붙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
오, 위험하죠, 마그노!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어우!
와.
아, 김호준 잘 나왔다.
아, 마그노가 강원한테 강해요.
어. 아, 안정적인.
어. 자, 마그노가 슬슬 시동을 겁니다. 또 마그노.
어, 마그노, 마그노.
자, 김오규와 마그노.
자, 1대1, 1대1.
아, 좋아요.
오에 오에
강원.
안 돼!
어 위험했다.
오.
해주신 관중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뭐 한 3,000명 정도는 꾸준히 계속 와주시고 계십니다. 음.
아.
아, 못하는 게
나이스 나이스!
없는 남자.
없는 남자.
안심하기는 아직 이른 시간이야.
그럼 근데 이게 수비적으로 하다 보면 꼭 역전당하는 경기들이 워낙 많이 나오니까 요즘에 K리그에서.
그치. 진짜 이런 하위권 팀들일수록 이런 세트피스 준비 엄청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럼 찬스를 살릴 게 거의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음.
아, 아길라르 키가 근데 진짜 좋아. 조심해야 돼. 저 자리에서 진짜 그 서울전에 아 진짜 엄청 멋있게 구석으로 그냥 빨려 들어가더라고.
오!
와.
우와 저렇게라고 할 뻔했네. 와씨.
와.
와.
와
와, 점점 제주한테 세트피스 기회를 좀 많이 주고 있는데?
그럼 이게 잠그면 안 돼. 계속 공격해야 된다고.
오!
아 이거 봐.
안 돼, 안 돼! 아, 다행이다. 아.
와.
위험했다.
안 돼, 안 돼! 아!
와 김호준.
슈퍼세이브 김호준.
아, 나 김호준 좋아요.
어, 아.
아 근데 지금 조금 불안한 한 상황이 계속
이게 실점이 한 골만 들어간다면 강원도 진짜 쫓기는 입장이 돼서,
어 크게 어 그러니까 지금 좀 앞 공격 쪽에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음.
어?
압박하나요? 압박하나요? 커트하나요?
아. 해!
어, 어, 그냥 아래!
때려!
어!
아 때려봐! 아.
이영재, 이영재!
우와 우와
아, 심판.
잠깐 정지화면이었어, 그지?
나 심판이 여기 모든 관중들 숨을 못 쉬게 만드는.
선수도 어리둥절해. 그냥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손으로 좀, 손으로 좀 밀었거든요?
주간이 없어요. 한번 시원하게 때려봐, 시원하게. 좋아.
와!
와, 그래. 이- 이런 게 좋은 거야.
마무리까지 하고 와야지.
야, 감기는 거 봐. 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오늘 수비 아주 투혼이야, 투혼.
나이스 플레이 김호규.
아, 김호규.
어, 어, 크로스, 오, 위협적이다, 이거. 아, 와! 와, 우리!
와 김호준 진짜 섰어.
아니, 들어가는 걸 이렇게 끄집어냈어.
와.
와!
와.
조현우 보는 줄 알았다.
와!
와.
아니 이건 진짜 먹힐 수밖에 없는 거였거든.
와, 그냥 끄집어냈어.
와.
와.
이제 경기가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
네. 4분은 이제 충분히 지난 것 같고. 뭐, 뭐, 김호준 선수가 킥하면 아마 끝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경기 끝났습니다.
관중 여러분, 강원FC 셔틀버스 운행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경기 2시간 20분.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강원FC 연승 이어가네요.
무실점
네. 아, 저번 경기도 무실점, 오늘도 무실점.
클린시트를 이어나갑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강원한테는 많은
승리의 세레머니.
아, 석천이도 아예 빠져.
편집 안 돼, 편집 안 되죠, 김피디님?
어.
편집 절대 안 되죠?
어, 어, 다 돼요, 다. 아, 예.
아, 절대 편집 안 할 거죠?
아,
음, 음.
아, 그러면 이건, 이건 괜찮아.
또 편집 안 하죠.
아, 그거 그때 마이크가 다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해서 쉐 강원 FC 이렇게 막 이렇게 알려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저희 발렌님이 나오셨는데 발렌이 한 두 경기 요즘 다시 나오고 있잖아요. 안 나오다가 어떠세요? 발렌을 또 좋아하시는 팬으로서.
오, 열광이고 너무 좋아요. 우리 발렌, 진짜 발렌티노스 선수 정말, 정말 최고입니다.
아,
정말 두 경기 정말 너무 열심히 뛰었고, 오늘 부상당해갖고 제가 너무 마음 아파고 울었어요. 이렇게 정말 진심인데 너무 울어갖고 화장이 다 지워졌어요.
어, 워낙 좋아하시니까
네, 화장이 다 지워졌고요. 제가 오늘 빵을 돌렸는데 부족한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정말 3대 0이면 빵을 아니라 떡을 갖다가 제가 샥 쏘겠습니다.
아.
발레 오늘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안정적이에요.
어, 네.
발렌이 오니까 두 경기 연속 무실점이잖아요.
네, 당연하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우리 발렌티노스 선수.
예, 김병수 감독님한테 한마디.
감독님, 감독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발레 정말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우리 강원 FC 화이팅입니다.
우.
화이팅입니다.
저 이거 인터뷰 해주셨으니까 팔찌 선물입니다.
어, 이거, 이거, 어, 다음 경기에 이거 차고 인터뷰하겠습니다.
김지고무 팔찌.
다음에 예약했습니다.
아,
인터뷰. 발레 누나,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경기가 끝나고 2대 0으로 강원이 이제 승리를 하고 저희는 이제 경기장을 나서는 중입니다. 오늘 경기 어땠는지.
오늘은 정말 좀 완벽한 경기였다. 후반전에 약간 루즈한 감이 있긴 했지만 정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경기력이 가장 좋지 않았었나.
아, 그리고 뭐 이영재 선수의 날카로운 크로스 그리고 골 결정력까지 아주 모든 게 완벽한 경기였다.
어. 또 진짜 긍정적인 게 지금 저번 경기부터 해서 지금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 어, 무실점 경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강원은 공격력은 이제 이미 인정을 받았지만 수비력에 대해서 물음 그 의문점이 좀 많았거든.
음. 어, 어, 첫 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발렌티노스 선수가 들어 이제 선발로 뛰면서 바뀐 건지 와 요즘 수비만 보면은 아
음, 음,
발렌티노스도 살아났고 거의 김호준 선수도
음, 어,
어,
살아났고 여러 선수들이 지금 좀 컨디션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어. 이제 아무래도 강원이 체력적으로 많이 지쳤었던 것
아 맞아 맞아.
어,
같고 이제 재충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또 어떻게 한번 3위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쉽게도 서울 인천이 서울에게 3대 1로 역전패를 당하면서 인천 참 우리가 제주 이렇게 도와줬는데 어, 이러시깁니까 진짜.
네, 아.
어. 아무튼 어, 저희 한번 앞으로 끝까지 리그가 끝날 때까지 한번 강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강원 FC 화이팅!
강원 FC 화이팅!
좋습니다.
팔찌.